안녕하세요. 9월 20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8장 1절에서 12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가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으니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가 돌려보냈던 그의 아내 십보라와 그의 두 아들을 데리고 왔으니 그 하나의 이름은 게르솜이라. 이는 모세가 이르기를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 함이요, 하나의 이름은 엘리에셀이라. 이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 나를 도우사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함이더라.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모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더불어 광야에 들어와 모세에게 이르니 곧 모세가 하나님의 산에 진친 곳이라. 그가 모세에게 말을 전하되 내 장인 나 이드로가 내 아내와 그와 함께한 그의 두 아들들과 더불어 내게 왔노라. 모세가 나가서 그의 장인을 맞아 절하고 그에게 입맞추고 그들이 서로 문안하고 함께 장막에 들어가서 모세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바로와 애굽 사람에게 행하신 모든 일과 길에서 그들이 당한 모든 고난과 여호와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일을 다 그 장인에게 말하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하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번제물과 희생제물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매 아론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와서 모세의 장인과 함께 하나님 앞에서 떡을 먹으니라. 아멘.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겪은 출애굽과 이후의 모든 사건과 기적적인 여정은 모세의 장인 이드로에게도 그대로 들려줍니다. 이드로는 출애굽기 2장 16절에 처음으로 등장을 하지요. 그는 미디안 족속의 제사장으로 7명의 딸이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모세의 아내인 십보라이지요.
이드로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이 극적으로 애굽을 탈출한 이야기와 광야의 기적에 대한 소문을 다 듣고 있었습니다. 1절을 보면 이드로가 소문을 들었다는 이야기가 나와 있고 2절부터 5절에서는 아내 십보라와 그의 아들 게르솜과 엘리에셀을 데리고 모세가 있는 하나님의 산으로 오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좀 주목해 보아야 될 것들이 있는데요. 모세의 아들, 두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 모세의 삶을 잠깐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첫째 아들의 이름이 게르솜입니다. 게르솜은 내가 이방에서 나그네가 되었다는 뜻이지요. 모세는 자기 동족을 괴롭히는 애굽 사람을 쳐 죽이고 애굽을 떠나 미디안 광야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왕자였던 그가 살인을 저지른 이후에 애굽의 군대에 쫓겨 미디안에까지 이르렀고 미디안이라는 낯선 땅에서 그의 아내 십보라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아내를 만나 가정을 이루고 아이를 낳았는데 그 아이의 이름이 게르솜이었지요. 첫째, 자신의 처지와 자신의 상황이 그 아들의 이름 속에 그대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집을 떠나 도망자의 신세가 되어지고 미디안이라는 낯선 이방의 땅에서 자신은 나그네였다라는 사실을 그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둘째가 태어나는데요. 그의 이름은 엘리에셀입니다. 엘리에셀의 이름은 하나님이 도우심으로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셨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구원을 받았다는 그 의미가 엘리에셀입니다. 시간이 어느덧 흘러서 나그네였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는 도움을 주시고 인도하셔서 구원을 받게 하셨습니다. 모세가 말하는 이 구원은 먼저 바로의 칼에서의 구원이었습니다. 살인을 저지른 이후에 쫓기며 애굽의 군대에 쫓겼던 그가 이제는 안전하게 되었다는 그 사실을 둘째 아이의 이름을 통해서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 친히 함께 하셨고 나그네였지만 그를 도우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는 은혜를 입은 자로 부르셨습니다.
이후 시간이 오랫동안 흘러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불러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구원자로, 이스라엘을 그들의 고난 이방인의 땅에 있는 애굽 땅에서 출애굽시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그곳으로 인도해야 될 민족의 영도자로 그를 지목하여 부르셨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하며 했던 한 가지의 행동이 있는데, 그는 그의 아내와 자녀를 먼저 장인에게 보내어서 그곳에 머물게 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한 가지, 때로는 두 가지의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는데요. 모세가 가야 할 출애굽, 애굽 땅, 바로 애굽 땅은 상당히 위험한 땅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들어갔지만 자칫 생명의 위협을 느낄 수 있는 그 땅. 그래서 어찌 보면 가족들을 다 데리고 가는 데는 위험이 있어서 아버지에게, 장인에게 맡겼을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모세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모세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때 모세가 그의 아내와 자녀를 미디안 제사장인 이드로에게 맡겼던 이유, 바로 그 장인에게 맡겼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땅, 출애굽한 백성들이 탈출하여서 가야 할 그 땅이 바로 미디안과 가까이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어차피 와야 할 그 땅을 모세는 믿음으로 보았고 다시 이곳에 왔을 때 약속의 땅에서 미디안 땅에 머물러 있는 아내와 자녀들을 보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애굽 땅에서의 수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셔서 약속의 땅으로 부르실 것이라는 그 믿음의 신뢰가 그의 가족들을 장인에게 맡긴 사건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모세는 개인적인 삶을 통해 이방인 땅에 나그네 되었던 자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았습니다. 이제 그 개인의 역사를 이제는 민족의 역사로 하나님께서는 이끌어 가십니다. 애굽이라는 이방의 땅에서 나그네로 압제당하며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도우셔서 그들을 바로의 칼에서 구원하실 것이라는 것이 바로 모세를 부르신 의미였습니다. 게르손과 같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엘리에셀이 되셔서 하나님이 도우셔서 출애굽시키셔서 약속의 땅으로 부르실 것이라는 그 약속이 모세의 삶 속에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라는 개인의 삶 속에 삶의 주관자이시며 모세라는 개인의 구원의 인도자가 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이 공동체의 민족의 주인이시며 주권자가 되시고 또한 그들을 도우셔서 구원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며 인도자가 되십니다. 모세는 그 일에 쓰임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되어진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이방 땅의 나그네와 같은 존재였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서 모든 압제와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영암교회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있지요. 하나님은 오늘도 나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처럼 또한 나를 통해 또한 우리를 통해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여야 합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역사가 모세를 통해 일어났을 때 모세의 장인이 한 고백이 있습니다. 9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10절 이드로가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너희를 애굽 사람의 손에서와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시고 백성을 애굽 사람의 손 아래에서 건지셨도다. 11절 이제 내가 알았도다. 여호와는 모든 신보다 크심으로 이스라엘에게 교만하게 행하는 그들을 이기셨도다. 이드로가 고백하는 11절에 이제 내가 알았도다라는 그 말은 여호와께서 참 하나님이심을, 여호와께서 모든 민족을 통치하시며 다스리시는 진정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이야기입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참 신으로 고백하는 개종의 시간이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을 증거하는 것은 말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했던 모세의 삶이 바로 이방인에게 구원을 보여주는 사건이 되어집니다. 코로나의 시대 속에 우리는 복음을 증거하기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하고 누군가에게 그리스도를 증거해야 되고 증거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하는 상황들이 2년 가까이 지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라는 이방의 땅에서 우리는 나그네처럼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도우셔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우리가 처해 있는 삶의 자리에서 그것이 가정이든지 때로는 교회든지 여러분 직장이든지 그곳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모세를 통해 나그네 되었던 이스라엘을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산에 가게 하신 것처럼 우리를 통해 나그네 된 누군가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줄 줄로 믿습니다. 추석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내일이 추석인데요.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귀한 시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모세의 삶 속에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 속에도 함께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하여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신 것처럼 우리를 통하여 나그네 된 누군가를 인도하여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인도할 수 있도록 우리 또한 사용하여 주옵소서. 추석 명절을 보내기 위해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안전케 하시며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또한 안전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가족과 함께 모이는 그 시간이 복된 시간이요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신 은혜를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